안녕하십니까, 힐농파머입니다. 오늘은 미생물 배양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자담에서 소개해 주신 방법입니다. 자, 필요한 재료는 감자, 천일염, 부엽토가 필요하고요. 배양할 통이 필요하겠죠. 저는 차로 밖까지 이동을 해야 돼서 마개가 있는 통을 준비했고요. 저 통에는 20리터 정도의 물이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의 양을 가지고 배양을 해야 되는지 계측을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전자저울을 초기화하고요. 이렇게 놓으면 그 용기의 무게는 빠지고요. 감자를 측정해 보면 42g 나와요. 물 20리터에 감자 40g, 그리고 천일염 20g, 천일염 20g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부엽토 20g, 부엽토 20g은 그냥 이렇게 손으로 한 움큼 한 움큼 집어 넣으시면 돼요. 저는 물을 20리터를 배양할 거니까 감자 40g, 천일염 20g, 부엽토 20g. 그 양의 가감은 좀 많아도 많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생감자를 넣는 게 아니라 이 감자를 푹 삶아서 천일염하고 같이 믹서기로 곱게 갈아서 저 통에다가 부어 놓고 부엽토 한 줌 넣고 휘 저은 다음에 한 2, 3일 정도 배양을 해 놓고 그 다음에 밭에 뿌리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감자를 삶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삶은 감자 갖고 왔고요. 자, 이제 천일염을 뜨거운 물에 녹여주면, 원래 천일염은 산성이랍니다. 근데 뜨거운 물에 녹이면 알칼리로 바뀐다고 하네요. 자, 뜨거운 물일 때 식기 전에 천일염 20g을 붓고요. 믹서기를 이용해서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곱게 갈았고요. 미생물 배양할 때 감자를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입자가 굉장히 작게 부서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자를 사용하는 거고요. 그렇게 작게 부서져야 그 작은 미생물이 쉽게 먹을 수 있겠죠. 이만큼 한 움큼 넣어주고요. 섞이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안 덮고요. 공기가 통해야 되니까 그냥 딱 얹어만 놓고 여기 밑에 밀어놨다가 한 3일 정도 배양하고 나서 밭에다 뿌릴 거예요. 최대한 많이 배양되는 시점이 어떻게 표현하냐면 저기 통에 서클이 생긴답니다. 이렇게 피자 판처럼 서클이 생겨서 꽉 찼을 때, 그때가 최고조로 미생물이 많았을 때인데 그 시점이 한 2, 3일 정도 돼요. 지금 이 정도 온도에서는. 한여름에 더울 때는 하루만 해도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그러는데, 지금 저희 집 화장실 온도가 한 20도에서 22도 그 사이 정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급격히 미생물들이 배양되지는 않고요. 한 3일 정도면 얼추 배양이 된답니다. 그렇게 해서 밭에다 뿌려주고 또 통 갖고 와서 또 미생물 배양해서 밭에다 뿌려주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미생물 배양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확인하러 왔습니다. 자, 뚜껑을 열어서 미생물 배양이 얼만큼 진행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어제 봤을 때보다 거품이 굉장히 많이 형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미생물이 배양되고 있다는 증거겠죠? 이 정도 미생물이 배양됐으면 내일 아침에는 밭에 가서 뿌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생물 배양이 잘 진행되고 있네요. 자, 내일 아침에 밭에 가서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출근 전에 미생물 배양한 것을 밭에 뿌리기 위해서 이렇게 들고 나왔습니다. 자, 이 물 뿌리개, 조루라고 하나요? 물 뿌리개에 물을 절반 정도 받아 놓고요. 이 정도 받아 놓고, 미생물 배양액을 반 채우고, 이렇게 섞어서, 자, 요 앞쪽은 계속적으로 해서 다 뿌려 놨고요. 요 뒤쪽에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서리가 많이 내렸네요. 일교차가 심해서 그런가 서리도 많이 내리고 있고, 아직은 작물이 자라기에는 추운 날씨인 것 같아요. 그래도 하루하루가 다르게 아침 기온, 점심 기온, 평균 기온이 올라가고 있어서 다음 주부터는 씨를 열무시나 감자나 심어도 될 것 같은데요. 저희는 다음 주는 좀 이른 것 같고, 얘가 산밑이라 기온이 산 바람이 많이 불어서 다른 요 밑에 동네보다 좀 기온이 많이 낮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 늦게 진행하는 게 서리 피해, 늦서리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 절반 넣고 물 절반 채우고, 으쌰. 또 다른 두둑으로 가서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옆에 거 러프하게 듬성듬성 뿌려주면 됩니다. 날씨가 추워서 미생물들이 다 죽을 것 같지만 저희 미생물들의 생명력을 믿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미생물을 뿌려주면 제 밭에 다양한 미생물들이 서식하게 되고, 그 다양한 미생물이 먹고 싼 똥이 우리 작물들에게 다양한 영양소로 적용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균형 잡힌, 우리 옛날에 어르신들이 그러잖아요. 골고루 골고루 먹어야 건강해진다고. 저는 어떤 특정한 영양분을 많이 먹이는 것보다는 다양하게 골고루 먹이는 게 좋겠죠. 마늘싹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더 보이고 있네요. 자, 이번에는 그 옆에 세 번째 두둑에 뿌려놓은 이 낙엽들 사이사이로 들어가서 낙엽들도 분해해주고, 그러면 낙엽이 또 분해돼서 퇴비 영양분으로 바뀔 것이고, 이렇게 자연순환적으로 농사를 지으면 굳이 농협에서 하는 축분 퇴비를 사용하지 않고 농사를 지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다다음 주에 여기 감자를 심을 고락인데, 제일 먼저 작물이 들어가는 곳이라 이쪽을 집중적으로 밭관리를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파가 올라왔네요. 다 됐습니다. 이제 저는 오늘 아침에 밭에 나와서 물 뿌리기를 하고 미생물을 밭에다 이렇게 뿌려 놨더니 뭔가 하루가 보람될 것 같은 그런 힐링이 되네요. 자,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밝고 맑고 행복한 하루 만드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